엠아이앤뉴스입니다. 삼 부 시작합니다. 최근 삼 년간 육아휴직 사용자 수는 이천이십일 년 서른 명, 이천이십이 년 스물일곱 명, 이천이십삼 년 서른한 명으로 감소 후 증가했다. 남성 육아휴직 사용자 수는 이천이십일 년 여덟 명, 이천이십이 년 열두 명, 이천이십삼 년 열네 명으로 상승세를 보였다. 지난 삼 년간 기부금 모금 및 활용 내역은 이천이십일 년 해당 사항 없음, 이천이십이 년 해당 사항 없음, 이천이십삼 년 해당 사항 없음으로 홈페이지에 밝혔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의 삼 년간의 실적을 담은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발간했다. 보고서는 아이씨티와 융합기술 연구 성과와 사회문제 해결책, 이에스지에 초점을 둔 지속가능한 기관경영의 방향성 등을 제시했다. 이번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는 이천십이 년과 이천십사 년 이후 세 번째로 발간된 보고서다. 이천오십 탄소 중립 목표로 연구개발 프로세스 적용. 이천이십삼 년 녹색제품 구매액 사억 원. 에트리의 환경경영 전략적 방향성은 친환경 임무수행 프로세스 구현으로 탄소 중립 등 국가사회적 난제에 대한 과학기술적 대안을 제시하기 위한 연구 및 사업화를 적극 추진하고자 한다. 환경 관련 규제 및 제도에 대한 능동적 대안과 함께 내부 구성원 다수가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을 발굴 및 시행할 방침이다. 환경경영의 네 개 전략과제는 연구과제 탄소 중립 관리체계 수립 운영, 친환경 정보통신기술 개발, 탄소 배출량 감축 실행력 강화, 환경경영 추진 및 고도화로 구성됐다. 전략과제에 대한 하위 실천과제와 실행 아이템을 구성했다. 에트리는 탄소 중립 관점의 연구개발 가이드라인을 개발하고 적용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마련해 적용하고 있다. 이천오십 탄소 중립의 달성을 목표로 아이씨티 연구개발을 통해 탄소 중립에 기여하고 기후변화에 대응하고자 한다. 에트리는 탄소 배출 저감을 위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의 삼 개년 탄소 배출 저감 계획을 수립했다. 비전은 탄소 배출 저감을 통한 친환경 연구기반 조성으로 저감 계획은 시설 운영, 전문 역량 확보로 정했다. 최근 삼 년간 온실가스 배출량은 이천이십일 년 일만 구천팔백오십삼 이산화탄소 환산톤, 이천이십이 년 이만 사백십팔 이산화탄소 환산톤, 이천이십삼 년 이만 천오 이산화탄소 환산톤으로 증가세를 보였다. 최근 삼 년간 폐기물 발생량은 이천이십일 년 사백삼 점 팔사 톤, 이천이십이 년 사백 점 이일 톤, 이천이십삼 년 오백오십일 점 이영 톤으로 감소 후 급증했다. 지난 삼 년간 배출 후 재활용되는 폐기물 비율은 이천이십일 년 팔십사 점 사 퍼센트, 이천이십이 년 팔십삼 점 영 퍼센트, 이천이십삼 년 팔십칠 점 구 퍼센트로 감소 후 상승했다. 최근 삼 년간 녹색 제품 구매액은 이천이십일 년 구억 사천이백만 원, 이천이십이 년 일억 오천구백만 원, 이천이십삼 년 사억 이천구백오십만 원으로 급감 후 증가했다. 사 부에서 계속됩니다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